스포츠계에 가장 주목되고 궁금한 이슈를 집중 조명합니다. 문화일보 유튜브 스포츠라이트. 오늘 다뤄볼 이슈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남아있는 FA 미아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올겨울 이적 시장에는 총 20명의 선수가 FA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현재 시장에는 미계약자 3명이 남아있습니다. 최근엔 하주석 선수가 한화의 잔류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서건창 선수가 1월 9일 1+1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타구단 영입 시 25인의 선수를 내줘야 하는 B등급 선수는 이용찬 선수가 남아있고, 선수를 내주지 않는 C등급 선수는 김성욱과 문성현 선수가 여전히 시장에서 팀을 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FA 선수들을 두고 잔류 혹은 sign and trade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요. 문화일보가 이들 선수들의 현재 협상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들 선수들 모두 잔류밖에 선택지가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용찬과 김성욱 선수는 소속팀과 현재 치열한 협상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협상 분위기는 아주 긍정적입니다. NC와 이용찬 선수는 공식적으로 두 차례 만남을 가졌고요. 전화통화는 수시로 하고 있다는 게 임선남 단장의 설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앞선 분위기와는 조금 달라진 분위기입니다. 좀 강경한 입장을 취했던 NC가 분위기가 좀 풀어지면서 이용찬 선수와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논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전달해왔고요. 선수 측 역시 NC와 긍정적으로 협상에 임하고 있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용찬 선수는 조만간 계약이 발표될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로서는 잔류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이용찬 선수는 sign and trade 이야기도 좀 나오고는 있지만 현재 이용찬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는 구단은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선수를 내줘야 하는 이 B등급 선수라는 점에서 타 구단의 관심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NC에서 FA로 풀린 김성욱 선수, NC와 현재까지 총 3차례 만남을 가졌는데 구체적인 이야기가 계속 오가고 있습니다. 분위기 역시 긍정적으로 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김성욱 선수는 두 자릿수 홈런을 때려줄 수 있고 준수한 수비를 갖춘 타자입니다. 그래서 타구단의 입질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현재로서는 김성욱 선수 역시 타구단의 입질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에이전시 측에서는 sign and trade와 관련해서 한 팀이 문을 완전히 닫은 게 아니다라는 설명을 했는데요. 이 점은 좀 지켜봐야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잔류 협상 같은 경우에는 김성욱 선수의 나이 그리고 성적, 기대치를 고려해 합리적으로 구단에 이야기하고 있다고 이 에이전시 관계자는 전했는데요. 김성욱 선수의 지난해 연봉은 9,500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1억 원 전후에서 계약이 이루어질 것이고 역시 NC 잔류가 유력해 보입니다.
1월 9일 서건창 선수의 잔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실 방송을 찍기 전에 서건창 선수가 곧 발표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대본을 적고 들어왔었는데 생각보다 일찍 발표가 이루어졌고요. 서건창 선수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고향팀에서 뛸 수 있게 돼서 기쁘다, 고참 선수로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타구단의 선택지가 아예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아 타이거스가 위즈덤 선수를 영입하면서 1루수 자리에 이제 적임자가 나타나면서 포지션 자체도 애매했는데요. 하지만 기아 구단은 지난 시즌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등록돼서 통합 우승에 기여했다는 점, 그리고 올 시즌에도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즉 2루와 1루를 번갈아가면서 쓸 수 있다는 점에서 FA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기아가 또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풍부한 경험인데요. 서건창 선수는 리그 MVP 출신입니다. 200안타를 넘긴 2014년 MVP를 차지했는데 이런 경력들이 젊은 선수들을 잘 이끌어갈 것으로 보인다라는 게 심재학 단장의 설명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3명의 선수 외에 문성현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이 문성현 선수는 조금 큰일 난 상황입니다. 원소속 구단인 키움과 단 한 차례 협상도 없었고 타 구단의 관심이 뜸한 상황입니다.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극적인 반전이 없다면 문성현 선수는 FA 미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문성현 선수가 자신의 눈높이를 크게 낮추지 않는 이상은 키움 잔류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문성현 선수의 거취를 키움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결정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문화일보 스포츠라이트, 오늘은 FA 시장에 남아있는 미계약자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이제 FA 시장이 사실상 마감을 했습니다. 1월 25일부터는 각 구단들이 스프링 캠프에 출발을 하게 되고, 이들 미아 FA들은 적어도 이번 주 안에는 주말까지는 계약을 소속팀과 맺을 가능성이 높고, 앞서 말씀드린 문성현 선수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문화일보 스포츠라이트는 야구 소식뿐만 아니라 타 종목 소식들도 다양하게 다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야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더 다양한, 좀 더 재미있는 뒷이야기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